질문.
이십칠 번입니다.
어, 벌써 글로 가?
아씨, 화장실 갔다 올래.
내림차순으로.
아, 이십칠 번 오래 걸려. 좀 이따 할게. 좀 이따 쉬는 시간에 한 문제만 하고 쉬는 시간 할 거야.
육 번이요.
너무 싫어.
응? 아, 육 번을 왜 못 푸냐고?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알았어. 할 수 있겠다.
어,
난 그냥 난 여기 페이지를 못했어. 그냥 넘겨버렸어.
자, 어, 육 번. 요거 되니?
네.
네.
승관, 네가 질문한 거잖아.
네? 아니, 꾸준히 옷이 내려가서
올려줘.
올려줬어요.
아.
가능?
네.
현란해.
얘가 영 되겠네?
네.
얘는 영이 될 수 없지?
네.
그럼 얘가 영이네.
우와!
B는?
이분의 A.
이로 나누면 몇 번이야?
제곱.
레전드
제가 봤을 때는 삼 번 아니야?
오 번이야. 오 번이야.
오 번인 거
근데 안 보여.
오 번이네? 맞죠?
예.
아, 너무 빨리 끝났는데? 한 문제 더.
한 문제 더요.
십일.
야, 십일 번 내가 설명해주면 안 되냐?
십일 번 쉬울 것 같은데.
이거는 쉽긴 해.
이거 쉬워.
난 처음에 못 풀었다가.
근데 은찬이한테는 안 쉽긴 해.
에이, 쉽든 아니든 뭐 질문 있으면 하는 거야. 딴 거 조금 까다로운 거 없니?
시우가 오 번 못 풀겠대요.
오 번 갈게.
오 번.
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혼자.
희망의 짓밟기.
아이씨.
오 번 뭐를 취하네?
삼십을 X로.
A, B,
세제곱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네.
어, 더 복잡해.
아쉽긴 해.
요럴 때는 삼십이를 A, 그 다음에 이십팔을 B, 빨리 들어와, 이씨.
예?
커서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장난.
요렇게 놓는 게 좀 더 편하다.
네.
분자에 있는 얘가
A 마이너스 B 세제곱 A 제곱
A 제곱 플러스 A B 플러스 B 제곱
그렇다.
없어지지.
예.
네.
그러면 요걸 계산하시오. 오씨.
마이너스 A.
아, 이걸 해? 오! 이게 편하나?
마이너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A 플러스 B가 뭐니?
육십.
육십의 제곱은?
삼천육백.
마이너스 삼십이 곱하기 이십팔이네. 얘가 이, 팔, 십육, 육을 빼는 거지. 그럼 일의 자리는 사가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럼 삼 번이네.
네. 너 저렇게 푼 거 아니야?
다 계산할 필요는 없겠지?
와, 이 새끼. 와. 아, 감 개없네.
몇 살이야?
됐니?
네.
쉬었다 할게.
네.
아쉽긴 아니야.
그 쌤한테 계속 대드는 어. 쌤 포기했다 했어.
오늘은 이거 뭐야, 똑딱이 풀이만 하나요?
똑딱이 풀이가 뭔 말이야?
어, 다 되면 딴 거 해야지.
아, 예.
다음.
구 번이요.
뭐?
뭐 아니에요. 구 번 아니에요.
십사 번이요.
이어진 이거 못 풀었었어. 인수분해 못해서.
아, 나 왜 치환을 안 했지?
몇 번 말하는 거야?
구 번. 구 번.
아, 이거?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십사 번?
네.
전설의 문제.
그 정도야?
뭐를 X로 취하네?
오십일이요.
오십을 X로.
아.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저게 맞아.
그렇게 생각.
나도 저렇게 했긴 해.
왜냐면 계산하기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괄호 네 개랑 상수항이 있지?
네.
예.
그럼 뭐 뭐로 짝, X랑 뭐로 짝지어?
X 플러스 삼.
합이 같은 것.
아,
민준이가 아쉽긴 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하지.
아니, 왜 나 쳐다봐?
이유를 진짜 모르겠네.
조용히 해. 얘 T로 치환하지?
네.
T 플러스 일의 제곱.
T제곱 플러스 T.
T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
T 플러스 일의 제곱.
앉아라.
됐지?
예.
네.
요건가?
네.
네. 오.
됐니?
네.
예.
오십 제곱하면
천오백.
오십 곱하기 삼.
백오십.
플러스 일.
이, 육, 오, 일.
나 이거까지 구했어.
모두 더한 경우.
예.
십의 세제곱.
이해되니?
천의 자리. A가 천의 자리.
오.
B가 백의 자리. C가 일의, 아, 십의 자리. D가 일의 자리. 됐어?
네.
아, 이것까지는 했는데 이게 해석이 안 됐다.
네.
그럼 이제 또 모르는 거 하나 해결했다 이제. 음.
근데 이걸 만약에 A를 일로 두고 B, B를 십육으로 두면 어떻게 되지?
왜?
안 되나?
박담비 말고도 있긴 해.
이 새끼 매워.
오랜만에 먹었어.
뭐라고?
네?
너 아니야.
A를 일로 두고 B를 십육으로 두면 어떻게 되나 했어요.
A를 일로 두고 얘를 십육으로?
네.
그럼 얘는 천 더하기 백육십, 아 천육백 되네?
되네.
상관없는데?
그러면 D에다가
다르지 않아요?
그러면 C는?
C.
C는 오. 그럼 벌써 이십이 넘어가 버리잖아.
근데 왜 답이
답이 없잖아.
오다.
응.
객관식이면
저런 게 출제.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서술형이면 어떡해요?
서술형이면 이것도 약간 A, B, C, D는 그냥 한 자리 자연수이다라는 말이 원래는 붙어 있어야 되겠지? 음. 또 질문 나는 거 있니?
예, 있습니다.
다 적었니?
예.
네.
다음 문제.
이십칠 번입니다.
그래, 이제 이십칠 번 가자. 시간 많으니까. 중요한 거 나왔다, 여기에. 뭐 방법 두 번째 게 좀 어려운데 첫 번째 거는 별건 아닌 것 같아. 자, 첫 번째 거 여기다 할게. Y 플러스 Z지?
예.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의 X 플러스 와이제트로 묶으면 Y 플러스 Z 이해되십니까?
예.
네.
Y 플러스 Z가 다 공통인수로 있네, 그지?
네.
그럼 요거는 Y 플러스 Z로 묶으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 플러스 Z의 X 플러스 와이제트 되니?
네.
<coughs> 그럼 요 식이 X 플러스 Y, X 플러스 Z 되니?
예.
예.
그러면 얘나 얘나 얘 중에 공통인수가 있어야 되지?
예.
그럼 보기에서는 일단 사 번과 오 번은 제외되고 일, 이, 삼 번 중에 답이 있겠네. 되셨습니까?
예.
됐죠? 자, 그런데 어, 요거는 빨간색으로 좀 별표를 쳐놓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풀이는 얘를 그냥 다 풀어.
음.
풀면 얘 세제곱한 거랑 얘랑 사라지지.
예.
얘 세제곱한 거랑 얘랑 사라지지.
예.
얘 세제곱한 거랑 얘랑 사라져.
예.
그러면 이 차들만 쭉 남는 그런 식으로 해도 상관이 없긴 해. 근데 저걸 풀기에는 좀 쉽진 않잖아, 그지? 나중에 그거 하는 공식도 내가 만들어 줄게. 자, 일단 여기는 플러스지.
여기도 플러스지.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자, 어떤 엑스, 와이, 제트가 더하거나 뺀 거 전체가 있는 세제곱하고 나머지 문자 하나씩을 세제곱한 거 이렇게 돼 있을 때 부호가 똑같은 것끼리 묶어줘야 돼. 됐니? 자, 그러면 여기가 x 플러스 y 마이너스 z의 세제곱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괜찮습니까?
네.
네.
한 줄 적으시고 같이 갈게. 요건 좀 중요한 거라서 천천히 갈게. 요 공식은 익히 알고 있는 거지?
예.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야. 자, 얘가 A고 얘가 B라고 생각하면 일단 요거 두 개 더해야 되지.
네.
그럼 뭐가 되니? 요것만 남겠네. 요 부분이. 자, 그 다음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부호 붙이고, 그럼 마이너스 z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z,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z제곱. 됐죠? 저거.
아, 예.
아, 배고파.
아침 안 드셨어요?
아침 먹었어.
점심은요? 저녁은요? 아침 뭐 드셨어요?
아침? 김치찌개?
오,
삼겹살 먹고 싶었는데. 됐니? 뒤에 거 갈게. 여기까지 해결했다. 괜찮니?
예.
자, 봐요. 아니, 어차피 저거를 세제곱을 다 전개하나 여기서 전개하나 별 속도 차이는 없어. 자, 간다. 요거 요거 요거. 괜찮니?
네.
요거만 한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간다.
됐죠?
예.
잘 봐. 요거 공통인수지.
네.
묶어낼 거야. 어? 그것만 봐도 답이 이거지. X 플러스 Y를 묶이잖아.
헐.
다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이, 이것만 인수분해해서 몇 번이냐 이렇게 고를 수도 있어. 그래서 가는 거야. 자, X 플러스 Y로 묶으면 사라졌어. 그지? 사라졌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식에서 여기에 있는 식을 뭐 하시오?
빼시오.
빼시오. 자, 그러면 x제곱에서 x제곱을 뺐다. y제곱에서 y제곱을 뺐다. 괜찮니?
네.
자, 그러면 일단 z제곱이 몇 개야?
세 개.
여긴 없지?
예.
그러면 얘 없애면서 삼 제트제곱인데 삼 하고 z제곱. 됐죠?
예.
빼지는 거 있나? 엑스와이 있나? 엑스와이? 엑스와이?
있어요. 근데 더해.
이엑스와이에서 마이너스 엑스와이를 빼면은 삼 엑스와이지.
네.
그러면 플러스 엑스와이. 그러면 요거 해결했다. 없앴고. 그럼 요거는 그냥 적으면 되는 거잖아. 뺄 게 없으니까 이제 와이제트 마이너스 삼 와이제트니까 마이너스 와이제트. 요거도 해결했네. 얘 하면은 제트엑스 마이너스 삼 제트엑스지. 그럼 마이너스 제트엑스 요렇게 해서 삼으로 묶어낸 게 만들어졌어. 적으시고. 요거는 굳이 안 적고 이것만 더, 바로 넘어가서 상관없어. 전개하는 건 생각해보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뭘로 묶어야 되지? 으... 얘, 얘, Z로 묶으면 Z 마이너스 Y. 얘, 얘, 마이너스 X로 묶어야지 Z 마이너스 Y. 그러면 요식은 삼, X 플러스 Y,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Y로 묶어내니까 Z 마이너스 X. 그래서 얘만 공통인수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나머지 다 적어. 어렵네. 아, 이거는 풀이 보내줄 거야. 사진 찍을 필요가 뭐 있어.
손풀이.
아니, 선풀이 말고 그냥 일반적인 정상적인 기본 해설이 있는 거 거기 똑같이 풀어놨어.
음, 음.
줄 거야. 오늘 보내줄 거야 바로. 아, 그러면 그냥 질문해도 되겠네.
네?
어차피 풀이 있는 거 다 보내줄 거니까. 됐지?
네.
간다.
다음은 몇 번이 있니?
이십육 번이요. 네, 이십육 번 해주세요.
생각은 해봤니?
네.
죽을래? 생각도 안 하고 씨.
네.
그냥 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강의 나오니까.
에프 일은 영.
이십육 번?
예.
가?
예.
갈게. 자, 에프엑스는 이걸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만들어졌네. 아, 에프 삼?
삼.
아, 일 차식이네. 그러면
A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놨을 때,
A가 그
아, 그럼 뭘로 놓지?
비엑스 플러스 Q.
P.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하고, 맞지, 맞지?
네.
맞습니다.
하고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에이의 x 플러스 a제곱이라고 할까? 뭐를 비교하면 a가 금방 나올까?
계수 비교를 하면
아, x제곱의 계수가 없지.
네.
그러면 x제곱의 계수는 영. 여기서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
이
플러스 이에이. 그러면 a 값이 이분의 일로 이렇게 결정이 나네.
이분의
어, 이분의 일. 그러면 요 식이 뭐가 되니?
x 제곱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플러스 x 마이너 아 플러스 사분의 일.
됐다, 그지?
네.
자, 그러면 이제 비씨만 결정하면 사-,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끝난다, 그지?
예.
어, x의 계수. 이쪽에서는 b. x의 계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사분의 일. <clears throat> 그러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상수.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네?
네?
어라라.
마이너스 사분의 사?
이렇게 되겠네.
네.
C는
사분의 삼.
사분의 삼.
그러면 비씨가 결정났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끝나겠네.
오,
됐죠?
네.
예.
어? 간단했네?
아, 승관 여자친구야?
네?
봐도 돼?
네?
와, 난 보면 안 돼?
윤소은 씨.
와, 사십삼 일이나 됐네.
야, 이거 이미 나왔는데 자꾸 지워지지도 않아.
어, 나 지우개 여기
볼게.
네.
제 여자친구 보여드릴까요?
속상해.
아, 없잖아.
없어.
<laughs>
잠시만요.
호준아, 내, 내가
야, 능력자네, 씨.
뭘 호준이 옆, 옆모습으로 보면 일자예요.
투디.
다음.
아니야, 안 보여.
베인베니가 넘어가자.
몇 번?
그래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삼십 번이요.
재미보다?
삼십 번.
아, 이것도 쉽지.
이거 아까랑 똑같은데? 생긴 게?
아니, 난 오로 나눈다는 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뭐야?
숫자가 생각을 해봐.
예.
얘 오로 나온 나머지가 뭐니?
영?
오로요?
일.
일이요.
일의 자리만 보면 돼.
아.
저거 치환해가지고 할 수 있잖아, 그치?
네.
그러면 숫자 계산을 할 거 아니야, 그치? 저거 혹시 뭐를 X 잡았니? 호준아?
저요? 저는 이천이십삼을 아니요, T로 했어요.
X로 했어?
T.
아, T 일단 해서 저 루트가 벗겨질 거 아니야.
네.
적어도 상수항의 합의 같게 짝 짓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나온 식이 뭔데?
나온 시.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그래, 호준아 멋있다.
요렇게?
네.
됐니? 그러면 얘는 이천이십삼의 제곱 일의 자리는 뭐니?
구.
구 플러스 삼 곱하기 이천이십삼 일의 자리 뭐니?
구.
구.
구 플러스 일, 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네.
일의 자리 다 더하면 얼마니? 십구지.
네.
그럼 십구를 오로 나눈 나머지가 뭐니?
사.
아,
그럼
어?
어,
오 번 이렇게 나오겠다.
아닌데?
아닌데?
그럼 넌 뭐로 X로 나눈대?
어?
네.
저요? 이천이십일이요.
아이.
아니, 다시 보니까 이천
일, 일. 그럼 얘는 일, 일, 아니 삼, 일.
아.
그럼 나머지가 영인데?
네.
예.
맞아?
정답.
음.
오.
일의 자리만 판단해. 오로 나온 나머지 할 때.
네. 네.
뭐했냐?
근데 왜 이걸로 해?
이걸로 하면 뭐
아니 근데 이게 편하긴 해.
자기 왜?
다 양수잖아. 다 일 번.
다음.
이십.
여기를 X로
아니 그럼 다, 이 식이 안 나오고 다른 식이 나오겠지.
야. 어허.
몇 번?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예.
자, 이차항의 계수 에프엑스도 x제곱 blah blah, 지엑스도 x제곱 blah blah. 자, 그랬을 때 요 줄 에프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가지고 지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가진다. 맞니?
네.
그런 다음에 여기가 뭐 x, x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얘는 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되니?
안 돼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엑스 마이너스 a로만 나누어 떨어진단 말이 아니잖아.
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네.
몰라. 자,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 지엑스가 곱해져 있지. 그럼 얘들이 곱해져 있대. 그러면 인수분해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뭐 집어넣으면 영 돼?
일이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삼창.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아닌데.
음?
죄송해요.
플러스 오 엑스? 아니야, 잠깐만.
음? 아, 이 제곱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얘가 되려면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상수항.
플러스 육.
여기 또 뭘로 되겠니?
일이요.
일.
일.
그러면 어 당연히 여기가 일이겠네.
네.
엑스 마이너스 일 아닐, 아닐 수도 있겠네. x 제곱 몇 x가 와야 되니? 마이너스 x 제곱이니까 얘가 되려면
마이너스 X
상수항 때문에 그럼 여기가 오케이?
마이너스
예.
아, 그러면 공통인수로 가지는 건 얘밖에 없네, 그지? 그럼 얘 하나를 주고 얘 하나를 주고, 그럼 이쪽에는 얘가 될지 얘가 될지를 모르지. 근데 어떻게 하든 둘 다 똑같이 사를 집어넣은 거니까 한쪽에다가 플러스 이를 집어넣고 한쪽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고 사 집어넣고 사 집어넣어서 더하면 된다. 됐죠?
네.
아,
뭐 하는 거예요, 엄마? 뭐 들었어요, 쌤?
삼 플러스 육, 구. 아니, 곱셈 못해?
다음 문제.
아, 아래.
아, 아래.
오,
어차피 해설지 나갈 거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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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똑똑?
어?
석호도 똑똑해.
쟤 뭐라는 줄 알아?
뭐 했어요?
똑똑 이러는데.
그거 약간 저희끼리 그 있어요.
아, 그래?
저희 암호예요.
음.
아, 아프잖아, 빨리.
석호도 그 여자애들 똑똑 이랬어.
몇 번 풀어?
제가 봤을 때는
질문 없어?
예.
다 된 거 같니?
예.
일 단원, 아, 일, 이, 삼, 세 개 나갔지?
네.
서른 개 중에 몇 개 맞는지 톡 보내.
오, 진짜 많이 했는데?
쌤, 저 내일까지 보내도 돼요?
음.
어.
숙제 안 해한 사람들은 내일까지 만약에 안 보내면 수요일날 그냥 무조건 열 시 후에 남는다.
오. 그게 맞긴 해.